네, 안녕하세요. 원쯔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요 녀석 레피 초사이언 포 오지터 한번 써보려고 영상을 찍어봅니다. 일단 이 녀석은 삼 주년, 네, 삼 주년 캐릭터였죠. 아무튼 진짜 오래된 캐릭터인데 뭐 요즘에 사실 전혀 안 보입니다. 안 보여서 그냥 오랜만에 옛날 캐릭터 뭐 써볼까 고민해보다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피브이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혼혈덱이네요. 혼혈덱인데 어, 레피 블루 오지터 뭐 울비반 저기 뭐야 울비반 젠 버프 주려고 쓴 건 알겠는데 조금 애매하네요. 에... 사실 그 노란색 극장판 오공이 더 좋을 텐데 Z buff까지 생각해보면. 까비 나이스. 상대방 바꾸면 저도 바꿀 겁니다. 어, 안 바꾸시네요. 오케이, 나이스. 좋구요. 어우, 딜 나쁘지 않습니다. 딜 나쁘지 않아요. 나이스. 좋구요. 오케이. 이거 중요하다. 이거 주, 지면 안 돼요. 지면은 오, 다행이고요. 지면 좀 큰일 날 뻔했는데 여기서는 초포 오지터로 필살기 한번 뽑고요. 에이씨. 어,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이번은 어쩔 수 없었죠. 네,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울반이 버티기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피크다. 좋습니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허. 호씨, 아픈데? 사실 오늘 영상을 좀 준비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요즘에 그 미반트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울셀 때문에 울레스도 많이 나오고 얘네들한테 초포 오지터의 그 기믹 그게 통하는지도 궁금하기도 해서 사실 좀 준비를 해본 건데, 어씨 죽었다. <laughs> 아, 이거 좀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미반트한테 얘가 초포 오지터가 미반트를 잡으면 그걸 모르겠어요. 드래곤볼 차고 댐즈 오르고 그게 되는지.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이거 풀 콤보 넣어야겠죠. 하나만 더. 아, 까비. 피하고 지릅시다. 질러. 나이스. 설마 못 잡진 않겠죠? 라시범버 좋아요. 아, 나이스. 이거 못 바꿉니다, 상대방. 바꾸면은 진짜 역전 못하기 때문에 못 바꾼다고 봅니다. 저는 못 바꾼다고 봐요. 역시 못 바꾸죠. 태클? 태클? 어, 아니고요. 뒤로 갔다가 질러. 나이스! 이겼다. <laughs> 아, 자, 힘들다 힘들어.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어, 저렇게 되면 타마가미가 뭐 제트버프 로스가 굉장한 것 같은데, 뭐 좋아요 개수가 사천이 넘으시니까 타마가미가 그 십사 성이라서 뭔가 버틸만 하다는 생각이신가? 일단은 사천 좋아요면은 초보가 절대 아닙니다. 뭐 생각이 있으니까 저렇게 하신 거겠죠? 한번 해볼게요. 나이스! 선타 좋구요. 가자! 거봐, 타마가미가 저 정도 탱이 아닌데. 진짜 타마가미 탱킹 진짜 징글징글한데 지금 약간 평범한 수준입니다, 저 정도는. 아, 까비. 얘는 특수기에 카드가 안 나옵니다. 까비. 바로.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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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살기 한방 좋구요. 어, 망했다. 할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어, 얘 오공이가 젠버프가 지금 두 개나 되는데 좀 뭔가 탱킹이 삐리, 잡았다. 삐리하네요. 얘 젠버프가 두 개 있었잖아요. 그죠? 이거 중요하다. 이거 이기면 게임 끝이죠. 하. 아, 이거 뭐야. 까비. 까비, 까비. 음, 이번에는 사실 계획은 슈퍼 십칠 호. 네, 상대방 라이징에는 슈퍼 십칠 호를 최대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초포 오지터를 좀 한번 오늘 써보고 싶... 어, 당했어. 당했어. 아, 당했어. 아, 완전 노란하네. 죽는 거 아니에요, 또? 아, 이거 죽겠는데? 아, 제발. 오, 다행이다. 어, 나 헛배 치웠는데? 피할 수 있어. 어, 어, 망했어. 라이징만 아니면 돼. 어, 다행이네요. 다행인 것 같아, 다행인 것 같아. 아직 없는 것 같아. 뭐 없는 것 같아. 오케이. 아, 버텼구요. 오케이, 오케이. 버텼다, 버텼다, 버텼다. 좋구요. 나이스. 와, 좋습니다. 여기까지 좋아요. 어, 초포 오지터가, 레피 초포 오지터가 딜이 그래도 좀 나오네요. 갑시다. 예초포 오지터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한 명 남은, 남았을 때 나오면은 궁을 하나 또 뽑아내기 때문에. 오, 딜 괜찮은데? 오케이, 헛배 쳤고요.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어우, 데미 좋아요. 버티기 빼면 좋은데 여기서. 아, 못 뺐다. 까비. 하마가미 탱킹이 사실 저 정도가 아닌데, 그죠? 원래 진짜 징글징글한데. 아! 왜 하필이면 필살기야. 오케이, 평타로 끊어줬고요. 아, 망했다. 라이징만 아니면 돼, 제발. 라이징만 아니면 돼, 제발. 선생님 잘못했어. 아, 정상적으로 플레이하려면 사실 초포 오지터를 버리는 게 맞는데 그냥 울포 던지겠습니다. 초포 오지터 좀 래피 그 오지터 좀 써보고 싶으니까 울포 던질게요. 방금 교체 카운트가 슈퍼 십칠 호가 아직 영이 아니었어갖고 못 던졌습니다. 슈퍼 십칠 호를. 까비. 나이스. 어우, 버티기 여기서 빼야 돼. 여기서 빼야 됩니다. 오케이, 뺐다. 어, 괜찮은데? 좋아요.
좋아요. 끊어치기. 그렇지. 음, 나이스. 이거 흡수할 수 있어. 흡수할 수 있어. 침 질질. 좋아요. <laughs> 좋아요. 이렇게 끝내십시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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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기력이 차버렸네? <laughs> 아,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죽나 설마? 아, 이거 미쳤다. 풀피를 잡아버리네. 미쳤다. 나이스! 레피 들어가자. 갑니다. 와리다지. 이거 레피죠? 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 이거 호주에서 봤던 <laughs> 그 레피. 아, 간만에 보네요 진짜. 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착.
なかなか楽しめたぜ。
어, 이번에는 뭐 그냥 빨빨빨. 네, 강적으로 잼버프 짝짝짝 몰아주고 인조인간 덱으로 짝짝짝한 어, 그 덱이고, 상대방한테 이제 울, 아, 울퍼란다. 저 초포 오지터로 저 부활세를 잡아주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초포 오지터가 괴물이 되죠.
さっさと終わらせるか。
나이스. 좋아요. 그렇지. 좋아요. 한 번 더. 어우, 무서워 무서워. 허. 어우, 좋아요. 아, 브레이크셀이 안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브레이크셀 던지면 안 되거든요. 레피 초포 오지터로 잡고 싶기 때문에 최대한 좀 이렇게 하고, 여기서 바로 거. 그렇지, 그렇지. 얘로 잡으면 드래곤볼이 네 개가 갑자기 리필이 됩니다. 자체 기믹에다가 전장 기믹까지 더해져가지고 드래곤볼이 네 개가 바로 리필돼요. 방금 썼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댐증이 오십 퍼센트 올라갈 거예요. 제 기억 맞아요. 오십 퍼센트 맞아요. 오십 퍼센트. 됐죠? 드래곤볼 네 개 리필. <laughs> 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처음 보실 것 같은데.
오케이. 너무 좋아 이거. 좋아요. 좋아요. 어, 안 바꾸시네? 아, 그냥 던지시나 보다. 네, 잡았구요. 어, 뭐야. 아, <laughs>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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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궁 쓰시는 거 아니죠? 아, 아, 잘못했어요. 아, 진짜. 설마 한 번 안 죽겠지, 얘는. 아플 수도 없는 애인데. 그렇지. 아프지만 잘 참았어. 오케이, 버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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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텼어. 나이스. 좋습니다. <laughs> 아, 이 슈퍼 십칠호가 진짜 콤보력이 진짜 괜찮기 때문에 진짜 뭐 쭉쭉쭉 넣어주면 됩니다. 어떻게 뺐고요. 좋아요, 좋아요. 가자. 따사, 따사. 이 정도는 잡는다고 봐야죠. 그렇지. 어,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나이스. 어? 저걸 왜 못 잡았지? 까비. 자, 들어가자. 레피 갑니다. 와리다. 아, 뭐야, 까비. 어, 이번 판은 뭐 베가 베이스에다가 이제 베가 베이스로 보는 게 맞겠죠? 거기다 쿠, 마인 쿠 넣은 조합인데, 어, 셋 다 엄청난 뭐 따끈따끈한 이십오 년 신캐들입니다. 근데 뭐 별들이 예, 좀 해볼 만한 것 같아요.
俺は
뭐야, 내 카드 어디 갔어? 어이씨, 놀래라. <laughs> 어, 놀래라. 안 바꾸시네? 오우, 바꾸시겠죠? 그렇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사 한 번 더.
나이스. 터치해부시 갈아주고. 아가.
今度は貴様にも見えるようにくりやってやるよ。
음, 바로 갑시다. 바로 갑니다.
終わりだぜ。
바꾸시네?
遅えよ。
까비. 어우, 데미지 좋아요. 뭐야. 어어. 피할 수 있어. 어, 뭐야. 까비. 오! 끌어치기는 생각도 못했네. <laughs> 진짜. 까비. 일단 뭐 유니크로 버텨야, 버티려고 했는데 죽을 뻔했어요. 잘못하면 죽습니다, 저거. 이거 중요하다. 이거 진짜 중요하다. 아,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어우, 딜 좋아요. 아, 니반트 잡아서 얘가 과연 드래곤볼이 차는지 안 차는지 궁금한데. 어? 어, 잡았다. 차나? 이게 꼭 브레이크다 아니다란 말이 없어가지고 안 차네. <laughs> 씨. 까비. 나이스. 좋습니다, 좋습니다. 사실 방금은 궁 쓰려고 했는데, 아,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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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필 이게, 아, 아, 이거 진짜 억까네요. 왜 하필 저기서 특수기가 나오는 거지? 오케이, 버텨냈습니다. 음, 안 아파. 아, 아프네. 할 수 있어. 어우, 소리 안 났어요. 어깨 잡는다. 그렇지. 좋아요. 필살기? 나이스, 잡았다. 이건 잡았죠. 아니, 솔직히 마인쿠 뭐 짜증나는 거 인정. 그 다이마 초사이언 쓰리 손오고, 아니 베지터 뭐 좋은 거 잘 <laughs> 모르겠지만 신캐 인정. 하지만 제가 뭐 덱에서 꿀리지 않습니다, 절대 지금. 아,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사실 그 요즘에 미반트가 사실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미반트가 처음 나왔을 땐 조금 애매하다는 평가가 좀 있었지만 날이 갈수록 떡상을 하고 있고, 지금 울셀이 막 기승이기 때문에 정말 카운터 픽으로 굉장히 좋은 캐릭터로 지금 평가받고 있죠. 그래서 미반트가 워낙 많이 나와서 초포 오지터를 한번 카운터를 쳐보려고 했어요. 사실 레피 초포 오지터. 근데 제가 문구를 정확히 읽어보니까 조금 다르긴 하네요. 뭐냐면은 얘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일단은 죽고 부활을 해야 돼요. 여기 첫 체력 영에 이르는 피해를 받고 부활을 해야 돼요. 부활. 근데 제가 이 미반트 읽어보니까 얘는 쓸어 뭐 약간 표현이 달라요. 전환이라고 돼 있어. 전환. 여기 보면은 여기 영의 피해를 받으면 체력 뭐 팔 퍼센트로 피가 차고, 이게 아니, 차는 찼으면 아마 그 오지터가 딱 이거를 그렇게 기믹으로 인, 인식을 하고 드래곤볼도 차고 댐즈 올라가고 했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다른 캐릭터로 전환하는 느낌이네요. 물론 배틀 계승, 재기 이런 애들은 조금 일반적인 브레이크랑 다른 캐-, 다른 기믹인 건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얘 표현 자체가 꼭 뭐 브레이크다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혹시 되나? 하고 해봤는데 안 됐습니다. <laughs> 아, 뭐야? 어? 이거 왜? 어? 이거 장비를 빼고 했나?
さて、おめえはどれだけ俺を楽しませてく れ るん だ？
어? 어, 이건 제가 영상 편집할 때 봐봐야겠네요. 어, 뭐지? <laughs> 솔직히 자수할게요. 제가 솔직히 영상을 찍다가 어, 이거 킬각 나왔다라고 생각하고 궁을 썼는데 못 죽인 판이 있었어요. 딜도 약간 어? 아무리 픽업 부스트가 빠졌지만 왜 울포랑 레피 초센포 오지터랑 딜이 약간 비슷하지? 약간 요런 느낌이 들 때가 있었는데 장비가 빠졌네요. 요즘에 장비 하나가 거의 수치가 기본이 삼십 퍼센트, 뭐 좀 많으면은 뭐 삼십오 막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장비 하나가 차지하는 그 수치가 그 영향이 굉장히 크거든요. 제가 이거 솔직히 속으로 아, 울포 왜, 왜 이러지? 이랬는데 제가 일부러 입 밖으로 꺼내진 않았단 말이에요. 어차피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레피 초센포 오지터니까. 음, 울포가 하자가 있는 게 아니라 제가 하자가 있었습니다. 제가. <laughs> 제가 하자가 있었네요. 다행이네요. 다행. 속으로 약간 어 이상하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저는 상대방이랑 매칭이 되면 상대방 덱을 보고 아, 누구누구누구 나올 것 같네요, 뭐 혹은 아, 어떤 덱이네요, 요런 설명을 보통 하다 보니까 제 덱을 오히려 신경 안 썼어요. 어, 정말 피브이피 한 열 판 했는데 열 판 내내 제가 장비가 빠져있는 걸 전혀 몰랐습니다. 예, 제가 문제였네요. 일단은 뭐 오늘 오랜만에 국회 초사이언포 오지터랑 슈퍼 십칠 호 좀 써봤는데 재밌었네요. 재밌었어요. 되게 재밌게 썼고, 어, 솔직히 어, 영상 편집은 갓플레이어나 좋아요 개수 굉장히 높고 이런 분들 위주로 하겠지만, 좋아요 개수가 좀 뭐 삼백 이하, 약간 아직 경험치가 아직 뭐 막 무르익으신 분들이 아닌 경우는 래피 많이 받습니다. <laughs> 초포 오지터로 래피 많이 받습니다. 뭐 얘가 뭐 되게 좋다 쓰, 쓰, 쓰세요. 이건, 이거는 거짓말이에요. 이건 되게 조-, 거짓말인데 뭐 꾸역꾸역 쓰니까 꽤 재밌게 썼습니다, 솔직히. <laughs> 네, 오랜만에 옛날 생각도 나고 재밌게 찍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